최근 수능 점수로 진학할 수 있는 세계 상위권 명문대가 늘어나고 있죠. 특히 해외 대학의 경우 낮은 수능 점수로 국내보다 더 높은 랭킹의 대학으로 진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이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올해 수능처럼 만점자가 11명이나 나온 물수능이 되면 국내 대학 입시는 더욱 치열해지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진학 전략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능 점수로 진학할 수 있는 세계 top 50위권 대학교 입시 전형을 알아보고 국내 대학과 비교하며 여러분의 점수로 어떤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top 52 대학은 US 뉴스 2024년에서 2025년과 QS 2025 두 개 지표를 참고하여 선별했고 가장 인기가 많은 학과인 경영학과 기준으로 입시 요강을 정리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선 한국의 스카이대학교의 2024년 입결을 참고하자면 서울대 표준 점수 408점, 연세대 398점, 고려대 397점으로 커트라인이 매우 높은데요. 이보다 더 높은 랭킹의 세계 명문대 수능 지원 요건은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대학교는 US 뉴스 세계 27위, QS 랭킹 세계 12위의 호주 멜버른 대학교입니다. 표준 점수 345점 이상, IELTS 6.5점을 갖추고 있다면 다이렉트 지원이 가능합니다. 멜버른 대학교는 호주 내 최고 대학 모임인 G8의 회원대학이며 타임즈가 발표하는 세계 대학 랭킹에서도 세계 최우수 대학에 포함되는 월드 클래스 명문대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US 뉴스 29위, QS 랭킹 18위의 호주 시드니 대학교입니다. 국제학생 전형인 파운데이션으로 표준 점수 260점 이상, IELTS 5.5점 이상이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는 국내에서도 인지도가 높은 명문대학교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학교입니다. 다음으로 볼 대학은 US 뉴스 33위, QS 랭킹 55위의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교입니다. 암스테르담 대학교는 수능 등급을 기준으로 보고 있는데요. 6등급 이상, IELTS 6점 이상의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 특히 암스테르담 대학교는 한국 성적만으로 1학년 다이렉트 지원이 불가능한데요. 국제학생 전형으로 진학 후 4년제 대학 1학년 과정을 이수한다면 3년제인 암스테르담 대학교 1학년으로 입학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비영어권 국가 중 영어 사용이 가장 높으며 전공 수업을 영어로 진행하기 때문에 최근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유학 국가입니다. 다음으로 호주 모나시 대학교입니다. US 뉴스 35위, QS 랭킹 37위의 명문대인데요. G8 회원대학으로 세계 top 랭킹의 약대가 유명합니다. 파운데이션 지원 시 표준 점수 250점 이상, IELTS 5점 이상이면 지원 가능합니다. 디플로마로 지원 시 표준 점수 260점 이상, IELTS 5.5점 이상일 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호주 대학 진학을 위한 국제학생 전형으로는 파운데이션 과정과 디플로마 과정이 있는데요. 성적이나 다양한 조건을 비교하며 전문 컨설턴트와 상담 후 본인에게 더 맞는 과정으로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학교는 US 뉴스 41위, QS 랭킹 40위, 호주 퀸즐랜드 대학교입니다. 파운데이션 진학 시 표준 점수 260점, IELTS 5.5점 이상이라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디플로마 전형의 경우 표준 점수 343점, IELTS 6.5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퀸즐랜드 대학교 또한 G8에 소속된 명문대입니다. 영국 또한 최근 수능 점수를 통해 진학할 수 있는 학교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US 뉴스 123위, QS 랭킹 80위의 영국 사우스햄튼 대학교의 경우 파운데이션 진학 시 수능 6등급, IELTS 5점 이상일 때 지원이 가능합니다. 영국의 경우 한국 교육과정과 학제가 달라 갭이 발생하는데 이를 보완하기 위해 파운데이션이 필수적으로 요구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해외 대학 입시는 크게 국제학생 전형과 다이렉트 지원 방법으로 나뉘는데요. 입학 요건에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이렉트 지원보다 국제학생 전형의 요구 점수가 낮습니다. 국내 인지도가 높은 호주 시드니 대학교를 예를 들면 다이렉트 입학과 국제학생 전형인 파운데이션 입학의 점수 차이가 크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호주 G8에 속한 명문대의 경우 파운데이션 과정이 필수입니다. 학업 기간이 8개월가량 길어지지만 그만큼 더 준비된 상태에서 본과정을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호주 대학은 3년제이기 때문에 8개월이 더 늘어나더라도 전체 학업 기간을 비교하면 4년이기 때문에 사실상 한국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유학을 고민하며 문의를 주시는 부분이 바로 유학 준비 기간인데요. 유학 준비 기간은 IELTS 점수를 만드는 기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학에 필요한 영어 점수가 낮을수록 준비 기간이 단축되는 셈인데요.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졸업생이 IELTS 5.5점을 만드는데 약 4에서 5개월이 소요되고 6.5점을 만드는데 약 9에서 10개월이 소요됩니다. 시드니 대학교를 지원한다고 가정했을 때 다이렉트와 국제학생 전형의 유학 준비 기간의 차이가 생기는 거죠. 같은 수능 점수로 짧은 준비 기간을 원하신다면 아무래도 다이렉트보다는 파운데이션이나 디플로마를 통해 진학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수능 점수로 갈 수 있는 세계 top 50위권 대학교 입시 전형을 알아봤습니다. 더 자세한 해외 대학 진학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edm 유학센터로 문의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